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있어, 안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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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왼쪽, 왼쪽, 왼쪽! 최초 돌파 지점에서 적으로부터 1소대가 사격을 받게 되면 446번 도로를 넘어가지 않은 선상에서 사격 지원 소대를 잡고 사격으로 지원을 한다. 알겠지? 예. 적 단도화기 서기들을 미리미리 판단해서 미리미리 제압함으로 중대 기동 여건이 조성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현재 우리가 서 있는 곳은 99 고지가 전방을 보며 99 고지 후사면이 되겠으며 요 일대에서 가장 높은 고지가 요 99 고지가 되겠다. 99 고지부터
긴장되는 주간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최종 목표 지점을 점령하라. 7중대 공격조는 5중대 방어조를 물리치고 진지를 점령해야 합니다. 적을 만나면 고착 후 우회 경멸하라. 우회조와 고착조로 나누어 진지 점령에 나서는 작전입니다.
5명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봐. 자, 자리 잡아! 앞에 적 있다고 생각하고 자리 잡고 이쪽 5명은 우회 둘 준비해. 알았어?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이해되지?
우리가 후방 타격을 그때 들어가면은 너네가 전진을 그때저로 실시해줘야 돼.
안 보인단 말이야, 밑에가. 그러니까 그 육성이든 무전으로든 약진하라고 얘기 좀 해줘.
내가 빵빵 하면 그때 적이 시작된 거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네가 누웠던 자리 가서 누워서 총 쏘면 돼. 알았냐?
예.
조금씩 진출해서 섬멸하라 그래. 알았지?
예.
어. 빵빵!
연습은 이것이 마지막입니다. 공격조, 진지하게 작전을 수행합니다.
고착 사격을 실시하고 부분대장조는 우회를 실시하라! 예! 부분대장조 우회! 적을 고착 사격할 수 있도록 한다!
과학화 전투훈련을 통해 실제 전장에서 하듯이 주요 핵심 전투기술을 펼쳐볼 수 있습니다. 훈련 시작과 동시에 그동안 익혀온 전투기술을 총동원해 임무를 완수해야 합니다.
분대장조! 분대장조 점진적으로 전진을 실시해라!
적이 어떻게 반격할지 모르는 전장 상황 속에서 적을 섬멸하고 진지를 점령하기 위해 공격조 생도들은 작전 이해력과 수행 능력을 겸비해야 합니다.
이거는 우회가 아니고 살짝 도는 거야. 그러니까 중대장이 우회해서 측후방 타격을 하랬잖아. 그럼 저기 여기 있잖아. 그럼 이렇게 살짝 우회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저쪽 멀리 이렇게 와서 저기 여기서 얘네들로 고착이 돼 있잖아. 고착이 돼 있으면 저기 우회를 해서 이쪽에서 측후방 타격을 해야 얘네가 제압할 수 있지, 맞지? 이렇게 우회해야 되면 어떻게 돼? 적정이 여기 있으면 니네들도 보고 쏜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더 크게 우회를 해서 적을 제압하라고. 그 다음에 네가 우회를 해서 자리를 딱 잡잖아. 그러면 어느 정도 타격하면 얘네들이 뒤쪽도 볼 거 아니야 또. 그럼 경계가 앞쪽 경계가 느슨해지잖아. 그러면 그때 요 부분대장조를 앞으로 전진을 시키는 거야, 열로. 그런 다음에 여기서 사격을 하면 제압을 할 수 있겠지.
예, 평소 교육이 이론 위주에서 시작하는 step by식 교육이었던 것에 비해 이번 KCTC 훈련은 나의 피해 정도를 알 수 있게 함으로써 소대장의 책임을 막중하게 느끼게 하는 그런 훈련인 것 같습니다.
한편 5중대 방어조는 7중대 공격조의 동태를 파악하고 철저한 대비를 시작합니다. 적이 어느 쪽으로 침투할지 모르므로 우선 저지선을 마련하기 위하여 전우들과 협동해 철조망을 설치합니다. 철조망은 근접한 적을 저지하여 타격하기 위한 효율적인 장애물입니다. 지뢰 매설 작업도 이어집니다. 실전과도 같은 이번 훈련을 통해 방어조 생도들은 적의 공격을 효율적으로 저지하기 위한 전투 경험을 체득하게 될 것입니다. 개인용 지뢰와 함께 크레모어도 설치합니다. 방어 전투를 위해서는 철저한 사전 준비가 요구됩니다.
피해층 고지 좌측부터 Y자 소로길까지 운용하고 책임자 운용하고, 분대장조는 920고지 일대, 그리고 부분대장조는 995고지 일대에서부터 계곡으로 잘 발달된 능선 일대에 위치시켜서 적이 접근하는 것을 조기 경보하고 첩보 수집을 하고 활용 요청을 실시토록 한다. 이상.
방어조의 전략회의가 끝나자 생도들이 분주합니다. 개인호와 박격포, 기관총 진지를 구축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요 통과 지점마다 진지를 구축하고 매복해서 적의 동태를 주시해야 합니다. 이제 방어 준비 완료입니다. 그 시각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 훈련통제본부에서는 훈련병의 전투 상황을 모니터합니다. 훈련통제본부는 공격조와 방어조가 각자의 주파수로 주고받는 무전 내용은 물론 마일즈 장비를 통해 전달되는 훈련 부대원들의 움직임과 전투 상황 등을 실시간 확인합니다.
현 상황은 지금 방어하고 있는 두 개 중대와 공격하고 있는 두 개 중대가 지금 서로 그 대치를 한 상태에서 공격하고 있는 부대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공격 개시선이라고 하는데 이 공격 개시선을 지금 통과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를 거부하기 위해서 방어 부대가 그 국지 경계 부대를 전방으로 투입을 해서.
전투의 긴장이 흐릅니다. 우회 도중 수색 정찰에 나선 공격조 생도들. 어느 곳에 적이 매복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움직임이 그 어느 때보다 조심스럽습니다. 방어조입니다. 공격조를 발견하고 움직임을 주시합니다. 숨막히는 전장 상황입니다.
선두조는 고착 사격할 수 있도록 하고 우회조는 우회해서 적을 경멸하라.
순식간에 교전 상황 발생. 지휘자의 명령에 따라 공격조는 고착조와 우회조로 나뉘어 고착조는 적을 고착 사격하고 나머지는 우회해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한치도 물러설 수 없는 싸움입니다. 사망입니다.
수색 정찰 중에 적의 매복조를 발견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소대장님의 명령에 의거하여 2명의 우회조와 4명의 고착조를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4명의 고착조는 적의 매복조를 향해 사격을 하여서 고착을 시켰고, 우회조 2명의 우회조를 통해서 우회를 하여서 적을 포위 및 제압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어떤 타격으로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 훈련 통제본부의 훈련 상황이 실시간으로 확인됩니다.
만약에 옆에 있으면 장비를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
첫 번째 교전으로 자신감을 얻은 공격조 생도들, 다시 목표 지점을 향해 진격합니다. 산악지형에서의 이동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 적이 기습할지 모르는 전장이므로 긴장감을 늦출 순 없습니다.
뒤쪽에 후속한 인원들 가자!
전우들이 뒤처지지 않도록 재촉해봅니다. 험난한 전장에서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버팀목은 바로 전우들입니다.
전우와 함께라면 어떤 고난과 힘든 상황이 생겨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고지를 탈환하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자, 이분들 앞으로 조금씩.
공격조의 이동이 다시 방어조에게 포착되었습니다. 실전과 같은 교전 상황, 방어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좋아, 앞에 봐, 앞에.
그쪽도 저기 있어. 내 앞쪽이 좀 더 많아.
소대장!
전투가 거듭될수록 이들은 이론이 아닌 몸으로 실전을 체득합니다.
야, 지금 계속 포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신속하게 진격하자, 위로. 알았지? 가자!
계속되는 부대 이동과 언제 습격해올지 모르는 적의 공격에도 반드시 이기겠다는 신념으로 공격조는 고지를 향해 진격합니다.
야, 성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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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 두 몇 명? 몇 명?
한편 고지 아래서는 공격조의 고착조가 수색 나온 방어조를 발견하였습니다.
몇 명? 몇 명? 어디?
터널 안에 고립된 방어조 생도. 최대한 벽에 밀착하고 자세를 낮추어야 합니다. 잠시 총소리가 멎은 사이 방어조 생도가 터널을 벗어나 보지만 공격조에게 당하고 말았습니다.
생도는 지금 물에 빠졌고 그리고 다른 생도가 쐈잖아.
예.
그래서 생도는 현시간으로 사망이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네, 저를 포함한 그 5명의 대원은 그 5중대 1소대 기동타격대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지역에 적출물이 잦다는 지시를 받고 수색하고 적이 있으면은 섬멸하라는 지시를 받고 왔는데, 하필이면은 저희 제대가 반반 떨어져 있을 때 2명만 요 통로 안에서 다수에게 고립당해서 극적 끝에 사살당했습니다.
진지를 점령하기 위해 우회에 나선 공격조 생도들은 최초 돌파 지점을 지나 기동합니다. 피해 상황도 체크합니다.
2분대.
9명 중에 1명 실종, 2명 부상.
부상? 경상이야?
아, 경상.
경상은 조용히 따라오라고 하고. 소대본부 2분대 같이 행동하고 3부대 단독으로 행동한다. 지금부터 다시 올라간다.
자, 2분대랑 소대본부 기동!
기상!
이번 훈련은 앞으로 야전에서 부하들을 통솔하게 될 3사관학교 생도들에게 전시 리더십을 길러주게 될 것입니다. 공격조가 이동하는 동안 건너편에서는 방어조가 공격조를 정찰합니다. 그 시각 훈련 통제본부에서는 방어조와 공격조의 대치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위치가 노출된 줄도 모르고 공격조 잠시 휴식입니다.
자, 1소대 기상해! 1소대 올라간다!
좌표 2880 9325 방안에 대하여 요청한 화력건 곡사화기 모의를 시작하겠음.
방어조의 화력 지원 요청으로 공격조 진영에 폭탄이 낙하되었습니다. 공격조 대원들은 자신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 세민아.
무슨 일이에요?
중상입니다.
공교롭게도 지휘자가 중상입니다.
무릎 파열. 중상 입었습니다.
방어조의 포격으로 공격조 대원들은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습니다.
포탄 낙하입니다. 포탄 낙하.
예. 야, 1소대 빨리 올라가!
그럼 어떻게
신속하게 기동해!
전투 불능 상태가 되면 방탄 헬멧을 벗어야 합니다.
지금 전투 참여 못하는 거예요?
예, 중상이면 이제 전투 참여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지금 소대장인데?
아닙니다. 그럼 다음 분대장으로 제 지휘권을 인계해서 그 분대장이 소대장 역할을 합니다.
지휘자의 능력이 전장의 승패를 가늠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현시약부터 2분대가 선두에 서고 다음에 소대본부, 다음에 3분대 순으로 기동한다. 2분대 앞으로!
새로운 소대장은 흔들리지 않고 임무를 수행하며 소대원들의 안전을 책임져야 합니다. 이번 전투 체험은 소부대 지휘자가 될 이들 생도들 모두에게 경험이라는 소중한 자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79 이쪽인데 지금 이쯤 선상될 겁니다. 이쪽에서 계속 이제 79 쪽으로 내려갈 건데.
이제 일로 내려가면 795입니까?
지금 내려갑니다, 지금.
얘들아, 지금 795 고지로 적들이 재집결하고 있으니까 지금 좀 더 신속하게 기동해야 되거든. 얼른 목만 얼른 축여. 빨리 이동해야 돼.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위치가 노출되면 적의 기습 공격과 화력 지원을 피할 수 없으므로 신속한 기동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너가 현재 내 위치가 어디라고 판단하고 있냐?
2711 봅니까? 신알려 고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있다고 판단.
선생님 혹시 8계단 번호 좀.
계곡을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야 돼. 795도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지? 얘는 아까 여기 갈라진 길이 있었어.
이쪽으로 빠져야 되잖아요, 오른쪽으로.
갈라진 게 있었는데 니네 셋하고 다시 왼쪽으로 그런
10분, 약 10분 만에 지휘권 승계가 됐고,
예. 오케이, 그러면은 빨리 분대 다시 위치 잡아갖고 이동하다.
예. 예.
찰리 세 쪽에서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실제 대대급 전투훈련에서는 이러한 지도조언을 하지는 않습니다. 소대장 판단하에 훈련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대대 전투훈련이 아니고 생도 훈련이다 보니까 일단 교육 목적상 저희가 방향 유지 및 탐지에 대해서 지도 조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찰 통제관들의 지도 조언으로 다시 방향을 탐지한 공격조 대원들이 목표를 향해 진격합니다. 공격조 대원들이 갑자기 멈춰섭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방어조를 발견하자 즉각적으로 은폐가 가능한 곳으로 흩어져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일촉즉발의 순간입니다.
원형으로 배치해, 원형으로!
본격적인 전투 상황입니다.
적 지원되고 있으니까 우측 능선으로 사격해!
숨막히는 교전 상황 중 낙오된 공격조 대원을 발견합니다. 5인 사격이 발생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입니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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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왼쪽, 왼쪽, 왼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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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교전이 계속될수록 피해가 발생합니다. 부상자와 사망자가 속출합니다. 이곳은 냉혹한 전투 현장입니다.
현시각부로 9S 장이 찰리 3 임무 수행한다.
공격조와 방어조의 치열한 전투가 계속됩니다. 임무 완수가 목전입니다. 공격조가 진지 점령을 위해 사력을 다합니다.
저희 7중대는 지금 대대 목표 2를 점령을 완료했고, 현재 잔여병력으로 진지 강화 및 재편성, 그 다음에 그 목표상의 적 잔적을 소탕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임무가 종료되는 시점은 그 대대 예비대인 3중대의 초월을 지원하고 나면은 중대 임무는 해제됩니다. 이상입니다.
벗긴다고?
전사자들만 따로 모였네요.
목 부위에 총상으로 죽었습니다. 지금 제 임무 수행을 완벽하게 다 못했다는 거에 너무 아쉽고, 진짜 소대원들이랑 같이 저 고지에 진짜 고지에서 승리의 함성을 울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실제 전장보다 더 실전 같았던 3, 4관 생도들의 주간 전투는 7중대 공격조 대원들의 고지 점령으로 끝이 납니다. 과학화 전투훈련단에 잠시 고요가 찾아옵니다. 이곳은 전사한 대원들이 영현 체험을 하는 곳.
위에 올려놓으시고 복장 다 해체하고 들어가세요. 말씀하지 마시고 사망자이시기 때문에 말씀하실 필요 없습니다. 같이 그냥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그대로 들어가셔서 지퍼는 목 부위까지 올려주시고 본인이 직접 지퍼 잠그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대로 목 대고 누우시고.
낯선 영현백 안으로 몸을 넣을 때 처음에는 어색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백의 지퍼가 올려지고 눈앞이 캄캄해질 때 비로소 자신의 죽음이 실감나게 다가옵니다. 전사 처리 과정을 겪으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살아야 한다, 이겨야 한다는 각오를 다지게 되는 이들입니다. 저 역시 전사자 중 한 사람입니다. 전투 중 중상을 입은 자는 2시간 이내에 후송하지 못하면 전사자로 처리됩니다. 전사한 병사들은 훈련장 밖에서 모두 죽음의 의식을 치러야만 합니다. 30분 동안의 영현 체험을 통해 앞으로 소부대 지휘자가 될 이들의 각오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여러분들은 야전에서 소대장 임무를 수행하실 분들입니다. 소대장 임무를 수행하신다는 것은 소대를 지휘하신다는 건데, 지휘자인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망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을 때 우리 소대원들, 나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사랑했던 소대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워서 실제 전장 상황에서 내가 죽었을 때 우리 소대원들은 누가 지휘할 것이며 내가 나에게 생명을 맡긴 우리 소대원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야전에서 소대장으로서 임무 수행하실 때 우리 소대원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장에서 싸워 이기기 위해 소대장의 목숨은 개인의 목숨 그 이상입니다. 부하들을 살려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안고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현 체험 종료하겠습니다.
일어나시면 됩니다.
네, 어때요? 들어보니까.
좀 실제로 죽은 건 아니지만 좀 이렇게 죽었다고 생각해 보니까 좀 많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제 전투에 임하는 그런 자세라든가 이제 그런 게 더 많이 생각나고 좀 앞으로 소대장 나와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부대원들에게 임무를 확실히 부여해서 전투 상황 속에서 이제 개인이 스스로 살아남고 저 또한 이제 통제를 잘해서 절대 죽지 않도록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뿐이었습니다. 예.
영현체험과 함께 전사자들도 다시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야간 전투의 시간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떻게 전투를 하느냐고요?
수신 완료.
피해 식별도 어려운 야간 전투.
아니, 쟤네 저쪽 아예 앞쪽에 도로
어둠 속에서 야시경을 이용해 지도를 보고 목표 지점을 확인합니다.
213알파 북서 소대 본부 전방으로 현재 기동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쪽 2분대 쪽이 뚫려가지고 저쪽으로 들어오는 적은 우회해가지고 현재 이 995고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전장에서 적의 공격은 밤낮이 따로 없습니다.
네, 지금 아무 생각도 잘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진짜 실제 전쟁에 참가한 기분입니다.
교전 상황이 발생합니다. 야간 전투에서는 주간 전투와는 반대로 5중대가 공격을 하고 7중대가 방어를 합니다.
야, 좌우측으로 퍼져! 응답한 다음에 올라오는 적들 타격해.
어둠 속에서 이루어지는 적의 공격은 더욱더 공포심을 느끼게 합니다. 적이 드디어 시야에 들어옵니다. 한 치 앞도 가늠하기 어려운 야간에 더군다나 산속으로 이동하며 나침반과 지도만을 이용해 방향을 탐지하고 정확히 공격해온 5중대 대원들입니다. 이렇게 과학화 전투훈련을 통해 훈련병들은 실전 전투기술에 숙련되어 갑니다.
무엇보다 일단 마일즈 장비를 착용함으로써 실제로 전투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이제 실전쟁 상황에서 이제 다른 소대원들과 분대원들과 이렇게 의사소통 안 되는 점, 그리고 피아 식별이 잘 안 되는 점, 특히 야간에는 앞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 지역을 건너가야 한다는 점, 이런 많은 장애 요인을 겪었고, 이제 앞으로 소대장이 된다면 전쟁에서 이제 느꼈던 장애 요인들을 소대원들에게 잘 교육해서 훌륭한 소대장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학화 전투훈련단의 마지막 야간 전투훈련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훈련을 계속 쭉 해오면서 그 주간 전투 같은 경우, 그리고 낮에 이렇게 적군, 대항군들이 눈으로 식별이 가능했을 때는 내 옆에 아군들이 있고 그리고 적군들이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자신감이 있었는데, 지금 이 야간 전투 같은 경우 전혀 한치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제 아군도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좀 많이 솔직히 말하면 무섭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철저한 전술 훈련 그리고 반복 훈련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느꼈고, 이렇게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같은 소대원들, 분대원들끼리 그 커뮤니케이션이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절감했습니다.
에 대해서 예행연습
야간 전투훈련을 끝으로 3사관 학교 생도들의 KCTC 훈련이 모두 끝났습니다. 훈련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사후 검토 시간입니다.
중대장이 목이 떨어져 했던 건 아까 저 방어 교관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 적을 만나면은 고착 후 우회 경멸을 해라 인 것처럼 여러분들은 몸에 배어 있습니다. 딱 멈추면 바로 소산하고 은엄피하고 경계하는 게. 근데 극히 일부 이런 인원이 있었습니다.
관찰 통제관의 관찰 보고서와 통제본부에서 생성된 자료가 종합적으로 분석되어 개선 방안이 전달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게 되니 백전백승, 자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군생활 내내
드디어 3사관 생도들의 퇴소식,
훈련성과 달성해 기한공익 표창함 과학과 전투훈련단장 균장 서정아.
우수 생도의 표창 수여도 이어집니다.
부상으로 전투 영웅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사관생도 이우석! 감사합니다!
전장의 악조건과 공포와 흥분 속에서도 전투를 잘 치러준 여러분들의 노고를 치하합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이론적으로 배웠던 모든 그런 전술적인 부분을 이번 훈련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실전적으로 시도해볼 수 있었고, 그리고 실제 전장 상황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함으로써 앞으로 이제 야전에 나가서 소대장 임무를 수행하면서 소대원들을 어떻게 이끌어야겠다 이런 그런 많은 부분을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동기들 그리고 전우들의 그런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함으로써 동기를 다시 더욱더 끈끈하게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첨단 과학기술을 이용해 실제 전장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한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 이곳에서 우리 군은 실전감 있는 전투 경험을 체득함으로써 전투의 주인이요 전장의 지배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소대 지역은 정찰대 대비해.
조금의 방심도 용납되지 않는 냉혹한 전장의 실상을 체험한다. 죽음까지도 몸으로 체험해봄으로써 새로운 각오를 다져봅니다. 전투 준비를 위한 최종 예행 연습을 통해 실전에 강한 군대로 거듭나고 있는 우리 군. 전투형 강군 육성에 최선을 다하는 과학화 전투훈련단의 훈련은 계속됩니다. 피 흘리지 않고 전장의 실상을 체험한다. 승리를 꿈꾸는 자, KCTC로 오라. 필승!